자, 요거는 이제 지금 작품을 보면 황순원의 신들의 주사위입니다. 자, 작가명은 익숙한 이제 황순원이죠. 소나기 지은 사람인데, 어, 요 사람이 등장하는 거 보니까 일단 분류는 현대 소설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내가 조금 특징적인 걸 본 게 이번 모의고사에서 이제 그 작문 영역만 조금 변형된 건 아니고 신유형 문제가 하나 또 보여. 자, 우리 익숙하던 무언가가 안 보이죠. 자, 지금 요 유형에 자, 보기가 없습니다. 음? 명시된 보기가 없다고. 근데 보기의 역할을 해주는 친구는 있어. 자, 발문 때문에 이제 이걸 먼저 안 읽으신 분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지금 이 문제에서 보기의 역할을 해주는 거는 사십이 번입니다. 자, 사십이 번 보면 발문은 다음은 윗글을 읽고 진행한 교과 융합 수업의 학습 활동이다. 학습 활동 결과로 라고 얘기를 하지. 자, 발문 한번 보세요. 사십이 번은 분명 자, 윗 글을 읽고라고 돼 있지. 그지? 자, 근데 짧게 우리가 체크하는 것 정도는 되고 요 정도는 읽어도 됩니다. 원래 발문대로면은 요거는 윗글 읽고 도달해야 되는 문제인데, 자, 대체는 가능해 보여요. 자, 보면은 다음은 산업화에 따른 학습활동 보세요. 자, 산업화에 따른 농촌 사회 변화에 관한 글이다. 자, 여기 밑줄. 자, 산업화에 따른 자, 농촌 사회의 변화이다. 자, 이 작품의 큰 시대적인 배경을 알려주고 있는 거야. 자, 먼저 읽으라는 겁니다, 이거는. 자, 더 읽어볼까요? 어, 이를 바탕으로 작품에서 확인할 수 있는 시대상을 정리해보자. 자, 천구백칠십 년대는 이제 농촌사회 구조적 붕괴가 있었는데, 자, 일단, 자, 산업화인 천구백칠십 년대가 언급이 됐고, 자, 그 다음 이제 농촌 내부에서는 고리대금으로 자본을 축적한 소자본가들에 의해 공동체 균열이 초래되었대. 자, 여기 이제 고리대금이라는 게 있어요. 자, 현대소설 읽다 보면 한 번씩 나옵니다. 고리대금, 지금의 사채업이야, 사채업. 음? 자, 사채업이 요때부터 성행을 했대요. 자, 이들은 이자를 감당하지 못하는 영세 농민의 경제적 우위를 점하였고, 자, 공동체로서의 유대감보다 이익을 우선시하는 태도를 보임에 따라 구성원들의 신뢰관계는 와해되었다. 한편 도시자본의 유입이 중개인을 통해 가속화되어, 자, 농촌의 토지는 헐값에 계약되고, 농촌 소자본, 소자본가는 자본의 논리만을 따르는 도시자본의 거래 조건에 예속되는 등, 자, 도시자본의 하부 기제로 전락하였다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더 알 수 있는 중요 요소는 뭐냐면은, 자, 여기 보면은 도시자본이라는 게 있어요. 자, 도시자본. 자, 그리고 여기서 어, 이제 소자본가.
자, 얘네들이 돈이 있어 보이는 처럼 보이지만 다른 주체들이에요. 자, 그리고 이 소자본가에서 다시 자, 영세 농민으로 갑니다. 자, 말 그대로 이제 영세 농민한테 직접적으로 돈을 빌려주는 거는 소자본가, 작은 자본을 가진 사람인데, 자, 큰 자본을 가진 도시자본, 자, 더 위쪽은 더 존재한다는 거지. 결국 소자본가도 도시자본에 여기 예속된다라는 말이 있지. 자, 포함될 수밖에 없는 관계래. 자, 중요 힌트가 너무 많습니다. 자, 산업화를 배경으로 해요. 농촌 사회가 변해요. 자, 고리대금업이 나올 거예요. 자, 도시자본, 소자본과 영세농민. 자, 이 작중 인물들의 자, 계층에 대한 힌트가 나와 있어요. 자, 이걸 누가 보기가 아니라고 하겠어. 그지? 자, 그래서 어, 문제의 발문 유형은 바뀌었지만은 크게 다르지는 않다고 저는 봅니다. 자, 요걸 먼저 잡고 한번 읽어보자. 자, 혹 말이다. 혹 어떤 친구네가 못 살게 돼서 집 같은 걸 맡긴다 치자. 그런 경우 넌 그걸 맡겠니? 안 맡겠니? 자, 한영은 대번 할아버지의 심중을 알 수 있었으나 잠자코 있었다. 자, 한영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고요. 자, 요 위에 할아버지. 음? 자, 아버지 유무는 모릅니다. 자, 이렇게 인물 이름이 나와 있고요. 호칭과. 자, 혹 말이다. 남이 그런 경우에 집을 맡았다고 하면 넌 어떻게 생각하겠니? 자, 잘한 일이라고 생각하겠니? 잘못한 일이라고 생각하겠니? 한영은 할아버지가 바라는 대답이 뻔했으나 역시 아무 말 하지 않고 있었다. 자, 니까짓 게 뭘 안다고 묻는 내가 틀렸지. 두식 영감은 잠시 입을 꽉 다물고 있다가, 자, 그러면은 자, 여기서 말하는 할아버지가 자, 두식 영감이네요. 자, 입을 꾹 다물고 있다가, 자, 너 어서 쌀 두어 말 퍼가지고 가서 걔네 빚진 돈 얼마고 변리는 얼마고, 자, 변리는 이자예요, 이자. 자, 이자가 얼마고 갚을 날짜는 언젠지 소상히 알아갖고 오너라 라고 얘기를 한대. 자, 잘 생각해봐. 자, 이 말은 어, 우리가 소위 말해 돈을 빌려주는 사람의 말이야, 돈을 빌린 사람의 말이야. 돈을 빌려준 사람의 말로 보이지. 자, 그러면은 적어도 이 돈을 빌린 최하층의 영세농민은 아닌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아. 자, 그러면 도시자본가거나 소자본가 둘 중에 하나일 겁니다. 자, 이걸 우리는 자, 사십이 번에 보기에 준하는 요 지문을 읽으면 여기 틀에 맞춰서 생각하면서 읽을 수 있다고. 자, 이게 출제자의 의도 중에 하나지. 자, 이어서 봐요. 자, 암만 생각해봐도 그 집을 딴 사람한테 넘어가게 하느니 보다 내가 맡는 편이 나을 거다. 자, 주의합니다. 자, 이게 왜 주의를 해야 되냐면은, 자, 나가 등장을 했어요. 자, 근데 나가 서술자가 아닙니다. 자, 우리가 지금 서술자의 서술 부분인데 내가라고 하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치? 자, 근데 이걸 서술자라고 하지 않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자, 우리가 어, 지금 언급된 거는 할아버지, 뭐 두식영감, 한영처럼 인물들의 호칭입니다. 자, 미리 좀 선점을 해서 세-, 얘기를 해주면은, 자, 이 소설 전지적 작가 시점이에요.
자, 전지적 작가 시점인데, 어, 근데 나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표지로만 보는 게 아니고, 자, 여기서 제시된 나는 누구의 생각을 말해줄 뿐이야. 두식이 영감의 생각이야. 두식이 영감의 생각. 자, 그래서 조금 표현이 다릅니다. 자, 내가 뭐 집이 탐나서 차지하려는 건가? 걔 사정 봐서 맞는 거니 누가 뭐라려고. 자, 그리고 그 구렁이 같은 김주사가 아무리 담보물은 자기 걸로 만들지 않는다지만, 자, 김주사가 또 나오네. 자, 김주사. 자, 그럼 이 계층도 도시자본가인지 소자본가인지 아니면 영세농민인지. 자, 근데 담보물을 자기 것으로 하지 않는다 뭐 이런 말을 나오는 거 보니까 이 친구는 자, 역시 자본가 계층으로 보여. 자, 둘로 나눈다면 요 계층 요렇게 나누겠지. 자, 이어서 볼까? 자, 이번에는 이문이 많이 붙을 것 같으니까 빚을 못 갚으면 못 견디는 척 자기 차지로 할 게 뻔해. 그럴 바에야 내가 맞는 게 도리지. 도리고 말고. 자, 아마 지하의 재담 영감도 잘한 처사라고 할 거라. 자, 관계가 조금 추론이 됩니다. A를 보면은. 자, 지금 이제 김주사가 도시자본가야. 응? 도시자본가라서 담보물로 집을 저당을 잡은 거죠. 저당을 잡았는데, 자, 실제로 이제 이 돈을 빌려준 거는 소자본가 계층인 요 이제 두식이 영감으로 보여. 자, 근데 두식이 영감은 이 영세 농민한테 받을 일부 작은 금전이 있나 봐. 자, 근데 만약에 자, 이 도시자본가 큰 자본을 가지고 있는 김주사가 이 집은 어 이제 내가 저당으로 잡고 있고 이 집은 내 거야 라고 해버리면 우리 돈 못 갚으면 담보물은 그 이제 저당을 잡은 사람께 되거든. 자, 그렇게 되면 어때? 소자본가 계층인 두식이 영감은 뭘 못해? 그 작은 돈을 못 받아요. 자, 그래서 추론하기로는 자, 이 김주사가 자, 도시자본가. 자, 두식이 영감이 이제 소자본가. 자, 그리고 어, 여기 언급이 잠깐 됐죠. 그 보면은 어, 걔네라고 했는데 아직 이름은 안 나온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이제 돈을 빌린 사람이 또 있겠지. 자, 보자. 자, 두식 영감은 돋보기를 끼고 신문을 집어듭니다. 자, 그리고 한영이 돌아올 때까지 줄곧 신문에서 눈을 안 떼요. 자, 춘길이한테서 다녀온 한영이에게서 빚진 돈은 육십, 오픈 오리 이자의 반전 날짜는 이때입니다. 라고 하지. 어, 그러면은 춘길이가 돈을 빌린 사람이네. 자, 그래서 춘길. 자, 요 사람이 자, 영세 농민입니다. 자, 요 관계도가 만들어졌어요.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자, 보고를 받아요. 쓸개 빠진 놈 같으니라고 많이도 냈었군. 그리고 별리가 오부오리라고? 자, 거 장립변 찜쪄먹게 비싸군. 자, 그런 별리를 물고 어떻게 감당해 나간다는 거야.
허긴 비싸고 어쩌고 할 것 없이 변리처럼 무서운 건 세상에 없지. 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늘어만 가게 마련인 걸 너도 명심해라. 자, 너는 그런 일이 없겠지만 변리 무섭다는 걸 마음에 꼭 새겨둬야 돼. 알겠냐? 자, 그래. 이달 열아흘의 날이 한이라고? 자, 네. 두 달 기한으로 빌렸답니다. 제대로 이자를 물 가망이 보였다면 기한을 연기받았을는지 모르지만요. 자, 오늘이 며칠 날이더라? 열여섯입니다. 사흘 남았군. 비싼 변리 사흘씩이나 물 필요 없지. 오늘 당장 갚도록 해. 자, 설마 김주사가 제 날짜에 가서야 받겠다고는 않을 테지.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자, 그래? 곡일날이면은 은행에서 돈을 찾을 수 없겠군. 내일 갚는 걸로 셈치고 해봐. 자, 변리가 얼마 나간지. 이자 계산만 하면 됩니까? 변리 말고 또 뭐가 있단 말이냐? 자, 저 한영은 할아버지를 바라보고 마른 침을 삼킵니다. 자, 저 춘길이한테도 얼마 떨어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요 대사를 하는 거는 두식이 영감이랑 한영이는 어, 춘길을 보는 관점이 조금 다른 것 같아. 자, 지금 이자를 갚아준다라고 하는 게 빚을 대신 탕감해준다라고 하는 말이 아니고, 자, 요 이자라도 못 내면은, 자, 이 춘길이는 빌린 김주사의 담보물을 한꺼번에 뺏겨요. 그럼 얘네들이 받을 수 있는 걸 못 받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자를 미리 조금 변통을 해주려는 상황처럼 보이지. 자, 근데 두식이 영감은 춘길을 음? 손익으로 판단을 해요. 자, 근데 한영이는 자, 춘길이의 생계 걱정을 해주는 거야. 자, 그렇게 하고 나면은 얼마 떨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춘길이한테 얼마 떨어져야 한다니? 자, 돈 한 푼 없이 어떻게 살아갑니까? 집도 없이. 자, 그럼 우리가 먹여 살리기라도 해야 한다는 거냐? 자, 걔한테 돈 한 푼 없는 건 당연해. 자, 그래가지고 돈이 붙어있겠니? 재물은 영물이야. 사람을 보고 붙어있기도 하고 달아나 버리기도 하는 거야. 자, 리을입니다. 자, 앞으로 움막이라도 우리고 좌판 장사라도 할 미천이 있어야겠던데요? 아니야, 좌판 장사고 뭐고 이제 이 고장에서 못 살아. 무슨 낯짝을 들고 여기서 산단 말이냐. 자, 어쨌든 얼마만큼 돈을 발해서 할아버지를 찾아뵌 게 아니겠습니까? 자, 집 넘어가는 거야 그냥 내버려둬도 넘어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이놈 봐라. 제법 의견 같은 걸 다 말하네. 자, 두식 영감은 좀 늘어진 왼쪽 눈꺼풀을 다, 더 내리덮으며 잠시 궁리에 빠진다. 그랬다가, 자, 대체 그 집값이 얼마나 나간다고 보냐? 자, 하니까, 자, 한영은 글쎄요, 서둘지 않고 느긋이 작제, 작자만 안, 만나면은 백사오십만 원은 넉넉히 받지 않겠습니까? 뭐라고? 정신 나간 소리 작작해. 자, 넌 무해나 헤프게 생각해서 탈이야. 잘 받는데야 백만 원 안짝이야. 자, 가치를 조금 더 덜 보지. 자, 안짝이라도 한참 안짝이지. 두식 영감이 잠시 입을 꼭 다물고 있다가, 암튼 그건 걔 할아비를 생각해서 내 알아서 할 테니, 자, 여러 소리 말고 어서 변리가 얼마 나가는지 셈이나 해봐라. 자, 장면 하나 끝납니다. 자, 근데 자, 중략본 줄거리 보면은 한영이 죽어. 갑자기 죽어. 자, 갑자기 죽고, 자, 한영의 동생 한수마저. 자, 한영이 동생이, 자, 한수가 있는데, 자, 이 친구도 이제 교통사고 때문에 이제 오늘 내일 한대요. 자, 그리고 그 충격에 두식이 영감은 노망해 버립니다. 자, 정신이 온전치 못해졌어.
자, 그러면은 이제 한수의 병원비를 충당하고자 한영 아버지는 복룡이를 통해 두식 영감의 토지를 팔기로 결정한다. 자, 여기 복룡이라고 하는 인물도 또 나오네요. 자, 통해니까 음, 무언가의 중개인처럼 보여. 자, 근데 봐봐. 자, 토지를 팔기로 결정을 하는데, 자, 이 친구, 아까 우리 두식이 영감네는 소자본가니까 좀 돈이 있는 집이었는데, 자, 갑자기 가세가 기운 거지. 맞아? 자, 이 상황에서 돈이 필요하게 된 거야, 급하게. 자, 그래서 복룡이를 시켜서 우리 토지를 좀 팔자, 이런 상황입니다. 자, 그 다음 강 사장은 복룡의 얘기를 들어가며 부산이 속으로 주판화를 튕기고 있습니다. 자, 주판, 이제 계산기 같은 거죠, 그 당시. 자, 그러면 강 사장이 자, 무언가 계산을 하고 있는 걸 보니까, 자, 땅을 사려는 사람처럼 보이기도 해. 자, 복룡이 이처럼 유난히 떠벌리는 걸 보니 저쪽에서 이만저만 다급한 게 아닌 것은 분명해서 조금만 더 버티면 아주 싼 값으로도 후려칠 수 있을 것 같다. 자, 사람은 돈이 급하고 상황이 급하면 급할수록 사리분별 판단을 못해. 자, 혼수 상태에 빠졌는데 어, 막 내일 죽는데 어, 이거 오늘 밤을 버티기 힘들 것 같아. 그러면 가족들이 제 이성을 찾을 수 있겠냐고. 그때까지 계속 버틴다라고 하는 개념이야. 자, 그래서 시계포를 판다지만 하루 이틀에 적, 작자가 나설 것도 아니고, 자, 그러다 그러다 삐끗한 날엔 나만 또 애먹게 되는 거다. 어디까지나 송 회장 일인데, 자, 내가 이 이상 속을 태울 필요가 뭔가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저기서 자, 송 회장이 또 나오고, 자, 강 사장이 송 회장의 일인데 음, 내가 이렇게 더 신경 써서 뭐하냐라고 하는 걸 보니까 직접적으로 땅을 사려는 주체는 송 회장으로도 보이지. 자, 이어서 볼까요? 자, 그동안의 중간 보고도 대충만 했을 뿐 자세한 보고서 작성을 차일피일 미뤄온 것도 문제의 이 땅 때문이 아니었냐. 자, 강 사장은 밑자 본전이다 싶으면서 뭐 먼저 매긴 값으로는 아, 안 되겠어요. 아무래도 말이 새나가게 될 거고 그렇게 되면 너도나도 떼들을 쓸 텐데 그걸 무슨 수로 막아요. 자, 그러니 논보다 천 원 아래 값으로 떼내보시오. 자, 뭐라고요? 사정이 달라졌다고 하나. 자, 이럴 수가 있나. 저쪽에서 달라는 가격 다 주고 사들이라던 때가 언젠데 이런 판국에 최고 매매 가격에다 오백 원을 더 얹으라던 건호의 말은 아예 비춰볼 길조차 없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논보다 천 원 아래 값이면은 어떤 느낌이냐면 지금도 이제 땅의 종류가 건물을 올릴 수 있는 땅이랑 농지로 써야 되는 땅은 달라. 농지로 써야 되는 땅이 말도 안 되게 더 싸단 말이야. 왜? 농지로 정해진 땅은 농사밖에 못 지어요. 근데 자, 그 건물을 올릴 수 있는 땅은 어떻게 쓰든 상관없어. 거기서 밭, 씨를 뿌려가지고 밭으로 쓰다가 건물 올려도 되고 해. 땅의 가치가 완전 달라. 자, 근데 농지보다 더 안 준대. 가치가 많이 하락했죠. 자, 그러니까 이게 급해서 그래요. 자, 이어서 그건 좀 너무하신데요? 복룡은 난감했다.
고수머리 뒤통수를 북적북적 긁으며 난색을 보이다. 그럼 이렇게 합시다. 내 오백 원 귀 떼두룩 해보죠. 없는 집 팔아서 채워오더라도 내 한번 해볼 테니 계약금 줘보세요. 자, 강 사장은 의자 등에 몸을 기대고 고개를 뒤로 젖힌 채 한참을 생각에 잠기더니 천천히 몸을 일으켰다. 좋소. 내 이 집 와서 양보하지. 자, 금고에서 내어주는 돈을 받아갖고 건호네 집으로 가는 복룡의 걸음은 아까와는 달리 더디었다. 자, 강 사장이랑 작자 변한꼴 무섭네. 최영감만 전 같았으면 어림도 없었을 텐데. 그래서 이제 최영감이 이제 두식 영감으로 보이죠. 자, 근데 지금 노망 들었다라고 했으니까, 자, 얘만 쩐 같았으면은 이렇게 헐값에 넘기거나 하는 일은 없었을 텐데 라고 안타까워해요. 자, 역시 극성인의 원해도 최영감이 그 집에 대들보였어. 한영 아버지와 건호는 복룡의 말을 듣고 어안이 벙벙해집니다. 이렇게 싸게 팔아야 된다니. 그지? 자, 건호가 한영 아버지를 건너다 보는데 한영 아버지는 눈을 밑으로 벌, 어, 떨구고, 자, 잠잠히 있습니다. 자, 그새 이쪽 사정을 알아놨군요. 건호가 한영 아버지에게 말했다. 자, 이미 이쪽에 약점을 잡혔으니, 자, 이 약점은 병원비로 급하게 돈이 필요하다는 사실이지. 자, 별 수 없겠습니다. 자네 생각대로 하게. 한영 아버지는 토지문서와 인장을 내놓는다. 자, 팔기로 한 거죠. 자, 토지문서와 인장은 부친이 방바닥에 널어놓고 있는 걸 집어온 것이다. 글쎄, 그 등등했던 양반이 이걸 갖고 오는데도 멍청이 보고만 계시더라고. 한영 아버지 말소리는 떨리듯 침통하게 울렸다. 자, 결국 뭐예요? 중략 부분 줄거리 앞까지는 소자본가가 마치 영세농민을 압박할 수 있는 계층처럼 보였는데, 자, 이 소자본가도 결국은 더 큰 자본에 예속되어 있는 존재일 뿐이다 라고 하는 요 상황을 보여주는 거지. 자, 이렇게 상황 파악이 조금 잘 되셨다면 바로 문제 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삼십구 번. 자, A의 서술상 특징이네. 자, A가 완전 초반인데, 자, 아까 우리 요 기억나니? 자, 내가 서술자가 아니라고 했었던 요걸 잘 파악해야 돼. 자, 우리가 보통 소설을 읽을 때는 시점은 자동으로 파악하면서 읽는 겁니다. 시점이나 관점 관련된 글 나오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자, A의 서술상의 특징이다라고 하는 거는 일단, 자, 기본적으로 시점 문제를 보라는 건데, 이거 나 나왔다고 일 인칭 시점으로 잡으면 문제 안 풀립니다. 자, 왜? 자, 답이, 자, 여기 보이시는 일 번인데, 일 번을 보세요. 자, 특정 인물의 시선을 중심으로 인물의 심리를 드러내고 있다. 자, 이걸 무슨 개념이라고 하냐면, 자, 전지적 작가 시점의 특징 중에 하나인, 자, 초점화 내지 초점 인물에 대한 개념이야. 자, 전지적 작가는요, 자, 모든 인물의 상황을 다 아는 게 기본 전제지만은, 자, 장면마다 주요 인물의 시선이나 관점에 따라 더 집중을 하기도 해. 자, 요 개념은 전지적 작가의 개념이야. 자, 그러면 아까 우리 나라고 하는 친구 돈을 받아야 되는, 자, 우리 두식이 영감의 입장이거든. 자, 그럼 여기서의 나는 자, 두식의 관점으로 초점화를 해둔 장면이다. 이렇게 봐야 돼. 자, 그래서 답은 일 번이다 라고 갑니다. 자, 그 다음 사십 번 볼까요? 자, 기역에서 미음. 자, 이게 조금 복잡해진 유형이야. 자, 일반적으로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그냥 단일한 해설에 그치는 경우가 많은데, 자, 이거 여러 개 봐야 되지. 조금 복잡해졌습니다. 자, 일 번 기역은 리을에 드러난 바람이 상대에게 수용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비롯된 말이래. 자, 기역은 어, 춘길이한테도 얼마 떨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리을은 자, 장사 미천이라도 있어야지요. 자, 춘길을 생각하는 이제 한영이의 마음인데, 자, 바람, 춘길이가 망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상대에게 수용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계속 영감한테 찔러보는 거지. 자, 그러면 일 번은 자, 가능합니다. 자, 이 번. 자, 디귿은 기역에 담긴 의견에 동조하지 않겠다. 자, 디귿. 자, 그래가지고 돈이 붙어있겠니? 재물은 영물이야. 사람을 보고 붙어있기도 하고 달아나 버리기도 하는 거야. 라고 하는 거는 주지 않겠다는 거잖아. 그치? 자, 이 재물 굳이 춘길이한테 갈 필요가 없다. 수용하지 않겠다는 거지. 자, 삼 번. 자, 디귿은 니은에 담긴 문제 상황에 자신이 관여하지 않겠다. 자, 니은이 뭐예요? 돈 한 푼 없이 살아가지 못할 춘길이를 굳이 돕지 않겠다. 괜찮지? 자, 그 다음 사 번. 자, 사 번이 답이네요. 자, 사 번을 보면은, 자, 미음은 니은에 나타난 의문이 해결될 수 있음을 통해 상대를 안심시킨대요. 자, 미음 보면 어, 집 넘어가는 거야. 그냥 내버려둬도 넘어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거는 이제 한영이가 하는 말이기는 한데, 자, 이 미음이, 어, 이 미음이 다시 니은에 나타난 의문은 돈 한 푼 없이 어떻게 살아갑니까? 라고 하는데, 자, 이거는 어, 두식이 영감이 도와주겠다고 하지 않으면은 해결될 문제가 아니죠. 맞아? 어차피 집은 뺏길 거야. 이 사람 돈을 못 갚아서. 자, 그래서 의문이 해결될 수 있음도 언급을 안 했고 상대를 안심시키는 말도 아니죠. 자, 굳이 말하면은 지금 춘길이 얘기를 꺼내는 거는 한영이가 두식이를 설득시키려는 장면이지 안심과는 관련이 없다고. 자, 그래서 답은 사 번이다. 자, 그 다음 사십일 번으로 갑니다. 자, A. 자, A가 뭐니? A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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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가. 어, 주판알이네요. 자, 요 주판알은 누가 튕겨? 강사장이 튕겨요. 강사장이. 자, 계산적인 행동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말인데요. 자, 일 번부터 볼까? 자, 단기적 손익보다는 장기적인 투자를 위한 최적의 방법이다. 이거 헷갈리면 안 돼요. 자, 이 얘네들이 소위 말해, 어, 상황이 급하니까 존버하려고는 했잖아. 그치? 근데 이 존버가 투자가 아니야. 어, 투자는 말 그대로 돈을 넣어놓고 돈이 불어나기를 기다리는 건데, 자, 이걸 투자라고 보시면은 안 되고요. 자, 일 번은 제외.
자, 이 번 볼까요? 자, 자신에게 돌아올 손익을 따져보면 어떻게 행동하는 것이 유리한지를 생각한다. 자, 요 정도겠죠. 자, 그래서 장기적인 투자보다는 이제 말 그대로 이제 존버입니다. 존버. 자, 그 다음 사십. 자, 이 번. 자, 요 신유형인데 아까 우리 보기 읽은 것처럼 학습활동 미리 읽었습니다. 자, 일 번 볼까? 자, 두식 영감이 오부오리 장립변 찜쪄먹게 비싼 변리를 물지 못한 춘길이를 언급한 것에서 그냥 이자를 감당 못한다는 거잖아. 자, 고리대금을 감당하지 못해 어려움을 겪는 농민의 상황. 오케이. 자, 우리 아까 춘길은 영세 농민 계층으로 잡았다, 그치? 자, 일 번 제외. 자, 이 번. 자, 두식 영감이 변리가 얼마나 나가는지만 관심을 보이며 춘길이가 돈 한 푼 없는 상황에 처한 것이 당연하다고 말한 것에서 이익을 우선시하는 농촌 소자본가. 오케이. 자, 그 다음 삼 번. 자, 춘길이가 얼마만큼 돈을 발해서 두식 영감을 찾아뵌 게 아니겠냐고 한영이 말한 것에서 자, 신뢰관계가 무너진 동, 농촌 구성원들의 모습이다. 자, 신뢰관계가 무너졌으면은 안 찾아갔겠죠. 어차피 나한테도 돈을 안 해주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니까. 근데 얼마간 필요해서 그렇게 얘기한 거 아니겠어요? 라고 하는 요 장면에서는 아직 신뢰관계를 말할 장면은 아니다. 자, 요렇게 보시는 게 맞으시겠죠.